월가 큰손들이 몰빵한 종목 전부 공개합니다. 지금 월가 큰손들이 어디에 몰빵했는지 알면 당신 투자 방향 완전히 달라집니다. 버핏, 블랙록, 뱅가드, ARK. 스타일은 천차만별인데 팔월 십사일에 공개된 이 분기 포트폴리오를 까보니까 놀랍게도 전부 같은 종목에 돈을 퍼붓고 있었어요. 첫 번째 엔비디아. 버핏 빼고 전부 매수. 뱅가드 블랙록은 포트폴리오 비중 일 위, 특히 뱅가드는 무려 삼백오십조 원어치를 들고 있습니다. 메시지는 명확해요. 에이아이 반도체 황금기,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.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. 에이아이 서버, 코파일럿, 클라우드. 안정성과 성장성 둘 다 잡았으니 대형 펀드들이 비중 늘리는 건 당연하죠. 세 번째 메타. 에이아이 광고 최적화, 라마 모델로 대박. 이젠 메타도 에이아이 종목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브로드컴과 티에스엠씨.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의 핵심이라 웬만한 펀드면 다 들고 있어요. 참고로 버핏은 조용히 유나이티드 헬스에 이조 원 매수, 에이알케이는 스테이블코인 인프라까지 진출했어요. 정리하면 지금 시장은 에이아이 반도체 클라우드 플랫폼 디지털 자산 중심으로 재편 중. 이번 포트폴리오 흐름은 최소 오 년은 갑니다. 결론? 월가 큰손들이 몰빵한 종목 지금부터 눈여겨봐야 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누르고 돈 되는 정보 계속 받아가세요.